자, 종범입니다. 자, 삼십이 줄 보면 타인의 범죄를 방조한 자는 종범으로 처벌한다. 그래서 종범이란 개념과 방조범이란 개념은 같은 말입니다. 이 항을 보면 종범의 형은 정범보다 감경한답니다. 한답니다. 필요적 감경이죠. 임의적 하면 틀려요. 요 이 항 출제가 잘 되니까 체크하시고, 자, 개념을 볼게요. 자, 방조범이라고도 한다 그랬습니다. 구별 개념은 됐고 밑에 본질 볼게요. 협의의 공범이죠. 그리고 종속범이라는 것도 말씀드렸고, 판례 봅니다. 방조죄는 정범의 범죄에 종속하여 성립을 한다. 종속성설 얘기죠. 따라서 빨간색으로 정범 동그라미 치시고 착수 밑줄 그시고, 정범의 착수가 있어야지만 방조죄가 성립할 수 있는 거죠. 착수가 없다면 방조죄만이 독립하여 성립할 수 없다는 말은 종속성설에 따른 개념이다. 그거 봤습니다. 자, 교사하고 똑같아요. 각책상의 방조도 똑같습니다. 특별규정이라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법 총칙상에 삼십이 조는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간첩방조죄, 도주원조죄, 은닉죄, 도박장소 등 개설죄, 자살방조죄 전부 다 각책에 나와 있는 조문들이죠. 그렇죠? 따라서 이 각책상에 있는 조문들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조가 적용되지 않는다고요. 판례 봅니다. 자, 간첩방조죄는 각책에 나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간첩죄와 대등 동그라미, 동일 동그라미. 그래서 마지막에 종범 감경을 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총칙으로 오게 되면 감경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각책상의 범죄는 삼십이 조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대등하게 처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성립요건을 볼게요. 자, 지금부터는 노트 펴볼게요. 노트 칠십구 페이지. 자, 그림이 교사범하고 거의 이, 같죠? 차이가 있는 것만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그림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먼저 B가, B가 절도를 하겠다는 고의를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것을 A가 알아요. 그래서 A가 이, 이 절도를 하겠다는 고의를 갖고 있는 B의 행위에 대해서 어, 도와줘요. 도와줘요. 도와준다. 방조를 한다. 그 도와주는 예가 나와 있죠. 승용차를 제공해준다든지 뭐 자금을 제공해준다든지 하는 것처럼 어, 범죄 행위를 도와주는 것을 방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 범죄 결심이 먼저 있고 여기 일 번 있고 그 다음에 방조 행위가 이 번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방, 정범이, 정범이 이 누군가의 집에 뛰어들어가서 물색하는 것이 삼 번이 되는 거고 취득하는 것이 사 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를 따지게 되면 자, 범죄 결심이 먼저 있죠? 방조가 두 번째죠? 그리고 착수가 세 번째고요. 네 번째가 결과 발생이고요. 그래서 교사범하고 차이가 있는 것은 이 범죄 결심하고 방조행위 이 순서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됐습니까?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교재와 볼까요? 교재와 보시게 되면 여기 방조자에 대한 요건 두 가지. 뭐가 있어요? 방조행위가 있고 그 다음에 고의범이다. 그쵸? 그 다음 피방조자에 관한 요건 두 가지가 있죠. 역시 고의범이고 행위가 있어야 돼요. 둘 다 뭐예요? 둘 다 고의범이에요. 고의범. 고의범이라는 점에서 교사하고 똑같아요. 그럼 다시 한번 와볼게요. 노트. 자, 요 방조행위 있죠? 방조행위는 자, 그 밑에 내려오면 고의범이다. 고의범. 과실범에서는 방조가 안 나와요. 자, 피방조자 마찬가지입니다. 이 B라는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로 고의범이다. 과실범은 안 돼요. 이 점은 교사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이중고의라고 하는 것도 똑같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고의라고 하는 것은 기수죄의 고의라고 하는 것 똑같고요. 미수 고의가 안 되고요. 이것도 똑같죠? 자, 세 번째. 세 번째가 중요하죠. 자, 이 방조라고 하는 것은 자기 부작위 불문이라는 거예요. 부작위 돼요. 여기서 부작위가 가능하다. 이 점에서요. 이 점에서 뭐하고 틀리지? 삼 번 체크하시고 뭐하고 틀려요? 교사하고 틀려요. 교사는 이것이 자, 부작위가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이때 부작위가 가능한데 조건이 있죠. 보호증인적 지위가 있다면 그때는 부작위도 가능하다는 것은 우리가 저 앞에서 부작위범 할 때 배웠어요. 뭐 사 번은 쉬운 거고. 그 다음 자, 피방조자 볼게요. B. B라는 사람은 고의범이다. 그리고 자기 부작위 불문이라는 것은 똑같죠? 어디하고 똑같아요? 교사하고 똑같아요. 이 부분은요. 자, 또 차이가 있는 것이 삼 번인데 삼 번 체크하시고 편면적 방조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편면적 방조. 이것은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차이가 있는 것은 뭐가 차이가 있어요? 요거예요. 부작위가 된다는 점, 그리고 편면적 방조가 된다는 점, 요 두 가지가 교사하고 틀린 거예요. 교사하고. 됐습니까? 자, 됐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교재해 볼게요. 첫 번째, 방조자에 관한 요건. 일 번 방조자의 방조행위입니다. 자, 수단 방법입니다. 제한이 없죠. 자, 정신적 방조, 물질적 방조, 어, 공동방조 전부 다 됩니다. 자, 정신적 방조에서 예를 보면 조언한다, 격려, 정보 제공, 작물 처분, 알리바이 증명 약속이라든지 도구 대여, 자금 제공, 범행 장소 제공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방조가 됩니다. 자세한 것들은 오른쪽 페이지 판례를 통해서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판례도 밑에 보면 방조행위는 뭐뭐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유형적, 물질적, 무형적, 정신적까지 포함된다고 보고 있네요. 자, 그 밑에 똑같죠? 물질적, 정신적, 직간접 가리지 않는다.
자, 판례 갑니다. 면허가 없어요. 그러면 차를 운전하게 하지 말아야 하는데 오히려 차량을 제공하죠. 동그라미 치시고 이 자체가 무면허 운전죄의 방조가 됩니다. 살인할 것을 알고 있는 자에게 살인할 것을 알고 그에 소요되는 비용을 제공했다는 거죠. 이 비용 제공 자체가 살인죄 방조가 됩니다. 도박하는 자리에서 채무변제죄로 돈을 줬다는 거죠. 이 돈을 교육한 것이 도박 방조가 됩니다. 사기 범행을 미필적으로나마 인식 예견하면서도 직간접으로 도와준 것이, 도와준 것이 사기죄 방조가 됩니다. 자금 능력 있는 자를 소개시켜 주었다. 소개, 각종 소개는 전부 다 해당되는 범죄의 방조가 됩니다. 자, 면담 지선도 방조될 수 있고요. 자, 의사가 입원 치료를 받을 필요가 없는 환자들 있죠. 보험 사기 치는 애들, 이 친구들에게 형식상 입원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이 확인서를 발급해 준 부분, 이 발급이 바로 사기죄 방조가 됩니다. 자, 범인 도피를 돕기 위하여 상세한 정보를 제공한 것, 도피죄 방조가 되고요. 자, 덕적도 핵폐기장 설치 반대 시위 일환으로 행하여진 쭉 읽어보시고 이 시위 현장 사진 촬영 행위, 이 촬영 자체가 해당되는 시위죄의 범죄의 방조가 됩니다. 자, 공갈을 했는데 그 사정을 알면서 그 자리에서 지지 의사로 공감 표시를 했다. 지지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사진을 찍어준 것도 공갈죄 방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별표된 것들은 다 기출입니다. 자, 그리고 뭐뭐 해주면 관리해주겠다고 하고 그 자리에서 증권계좌에 입고하여 관리, 계좌를 관리 운영해 주었다면 해당되는 범죄의 방조가 됩니다. 환전도 마찬가지고요. 실행을 용이하게 해주었다는 부분, 접근 매체를 양도한 부분도 마찬가지고 사기죄 방조가 됩니다. 제삼자 명의로 어, 매, 대마, 매매, 대금, 통장, 무통장 입금했죠. 입금 부분입니다. 이것도 마약거래 방지법 위반죄 방조가 됩니다. 지금 대마 얘기입니다. 자, 다음 또 볼게요. 업로드 했네요. 자, 업로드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이용에 제공하면 그 자체가 공중송신권 침해 기수죄가 됩니다. 기수죄. 자, 업로드 했잖아요. 근데 이 업로드 상태를 삭제해야 되는데 삭제하지 않고 계속 놔둬요. 철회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철회하지 않는다는 부분이 바로 뭐가 될 수 있다? 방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철회하지 않는다는 부분이 바로 뭐예요? 영리적 계속적으로 개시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침해죄, 공중송신권 침해죄 방조가 됩니다. 저 링크죠. 요 링크를 했는데 요 링크 부분도 방조될 수 있어요. 자, 무허가 통신 중개방송업자를 적법한 방송업자인 것처럼 말려서 그 계약 체결에 찬성하도록 의견을 수렴한 부분입니다. 요 동그라미 칠게요. 요 부분이 바로 뭐가 될 수 있다? 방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방조. 결국 이 친구는 나중에 계약을 했죠. 자, 접근 매체 전달 유통행위. 이것도 방조될 수 있고요. 그리고 전달책 역할까지 승낙한 부분, 이 승낙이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무형적, 무형적, 정신적 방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갑은 전달책으로서 실행행위를 한 시기와는 상관없어요. 시기와 상관없이 이 자체가 방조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환전 방조될 수 있다 그랬죠? 그리고 도박 사이트 아이디 제공한 부분도 도박행위를 용이하게 하였기 때문에 방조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방조 됐고. 자, 보세요. 이런 것들은 기출이 안 되어 있죠. 그렇죠? 기출이 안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제집만 너무 의존하지 마세요. 기출문제집도 중요하지만 기본서도 중요한 거예요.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안 되는 거 볼까요? 자, 입영 기피를 결심하고 집을 나서는 갑에게 이별을 안타까워하는 뜻에서 갈 되겠지만 몸조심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악수를 나눈 부분은 방조가 안 됩니다. 잘 부탁한다는 말 이 정도 갖고는 안 됩니다. 자, 개인적 거래에 수반하면서 거래 상대방이 배임행위를 한다는 걸 알면서 지금 가등기 설정을 요구하고 등기 받았다는 얘기잖아요. 이 단순 악의입니다. 이 부분. 단순 악의만으로는 공범이 안 돼요. 심지어는 방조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단순 악의로는 안 되지만 각론 가서 배우겠지만요. 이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했다는 부분이 나와요. 그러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적극 가담했다면 배임죄의 공범이 될 수 있어요. 공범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다, 그렇지만 단순 악의만으로는 안 된다는 부분도 같이 받으시고.
자, 요 사 번 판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 판례랑 앞에 링크 판례랑 좀 비교하셔야 됩니다. 자, 인식하지 못했다는 부분은 고의가 탈락이기 때문에 방조죄가 안 되겠죠. 이거 쉽지만 그 다음 보세요. 링크를 영리적 계속적으로 제공한 정도에 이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르지 않았으니까 이것은 방조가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영리적 계속적으로 제공했다면 그게 무슨 말이야? 업로드를 했는데 그걸 삭제를 안 했다는 거죠. 계속 놔뒀다는 겁니다. 그러면 방조가 될 수 있지만 이것처럼 그 정도까지 이르지 않았다는 것은 방조가 안 된다. 이 판례와 앞에 판례를 비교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부작위엔 방조 가능하다 그랬죠? 보호증인적 지위가 있다면 부작위도 가능하다. 그 예가 나와 있네요. 경비원 밑줄짝, 입찰 담당 공무원 밑줄짝은 보호증인적 지위가 있기 때문에 그걸 알고서 방치했다면 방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밑에 판례 보시면 역시 자기 밑줄, 부작위 밑줄 둘 다 가능하다. 빨간색으로 총괄팀장 동그라미 빨간색입니다. 운영직원 동그라미는 밑에 삭제할 조리상의 의무가 있다 할 것인데 이를 방치했기 때문에 전기통신기본법상의 위반에 방조가 된다. 올라가 보세요. 올라가 보시면 삭제를 요구하지 않고 방치했다고 나와 있죠? 자, 됐습니다. 자, 일 번 자기뿐만 아니라 밑에 부작위도 가능하다. 부작위가 되려면 자기 의무 있는 자니까 보호증인적 지위입니다. 그쵸? 가로 열고 보호증인 지위. 자, 일 번 많이 나왔어요. 자, 옆에다 한번 그림 그려보실래요? 옆에다가. 예, 상위자입니다. 하위자고요. 상위자가 하위자가 하는 행위에 대해서 범죄행위를 방치하잖아요. 그러면 뭐가 돼요? 부작위에 의한 방조범이 되는 거예요. 방조범이 가능하다. 자, 그 일 번이 바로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도 보시면 빨간색으로 지점장이 상위자죠. 상위자, 상위자입니다. 입찰 담당 공무원 상위자, 담당 직원 상위자, 운영자 상위자. 그 앞에 나와 있었던 총괄팀장하고 운영직원이 상위자가 됩니다. 자, 그랬을 때 검은색 드시고 부하 직원들의 행위를 방치했잖아요. 그럼 배임죄 방조가 되는 겁니다. 입찰 담당 공무원이 상위자인데 보증금이 횡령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조치를 취하지 않았잖아요. 여기 바로 뭐다? 횡령죄의 방조범. 담당 직원이 무등록자에게 공육공 회선을 임대했죠. 알면서 임대했죠. 라고 했을 때 그 범죄의 방조범. 소리바다 운영자라는 상위자가 밑에 이를 무료로 제공하였다.
밑줄 짝. 마지막에 중단 요청을 받고서도 이를 계속 하였다. 밑줄 짝. 이게 바로 뭡니까? 방조죠. 저작권법 복제권 침해행위 방조가 된다 라고 봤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옆에다 적어보세요. 상위자가 있고 하위자가 있습니다. 근데 하위, 상위자가 하위자가 하는 행위에 대해서 방치를 합니다. 뭘 할 때? 범죄 행위를 할 때. 이거 안 적었네요. 여기서도 하위자가 범죄 행위를 할 때 상위자가 이를 방치했다고요. 그럼 방조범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상위자가 범죄 행위를 할 때 하위자가 이를 알면서 방치했다라고 했을 때 땡땡 뭐가 안 돼요? 부작위에 의한 방조범 X. 왜요? 이 사람은 보호증인적 지위가 없어요. 그러나 여기에 나와 있는 상위자는요, 뭐가 있어요? 보호증인 지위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밑에 판례 일 번 보시게 되면 어, 축사, 청소 등의 단순 노무 종사자네요. 단순 노무 종사자 세모 치시고 하위자죠, 하위자. 하위자는 업주가 상위자잖아요. 업주 정화시설 설치 의무 위반 행위에 대해서 방치했다 하더라도, 알면서 방치했다 하더라도 보증적 지위가 없기 때문에 해당되는 범죄의 방조라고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밑에 이 번도 단순 노무 종사자죠. 여기 고용인이니까 상위자죠. 아, 단순 노무 종사자가 고, 고용인이잖아요. 그쵸? 여기 고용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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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용주가 상위자잖아요. 그쵸? 상위자잖아요. 다시 한번 지울까요? 이 사람이 상위자잖아요. 근데 고용인은 밑에 종업원이잖아요. 종업원. 이 종업원은 고용주에 대해서 하위자이기 때문에 보증적 지위가 없어요. 알면서 방조했다 하더라도 해당되는 범죄의 종범이 아니다. 삼 번이 웨이터 하위자죠. 하위자. 주인이 결정하게 돼 있대요. 주인이 상위자잖아요. 그쵸? 하더라도 웨이터가 밑에 미성년자를 출입에 출입시켰다 할지라도 그 범죄의 방조라고 볼 수가 없다. 즉 하위자는 전부 다 책임 처벌되지 않습니다. 됐죠? 자, 다음 시기. 자, 예비 단계 가능합니다. 종료 이전 단계 가능하고요. 종료 이후 단계 안 돼요. 먼저 첫 번째, 요 시기 별표 쳐보시고, 방조는 정범이 실행에 착수한 이후에 방조함을 요하지 않는다. 따라서 예비 단계에서 방조했다 하더라도 조건이 조건이 반드시 정범의 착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필수 요건이에요. 필수 요건. 필수다 이거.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이거 없으면 예비죄의 방조 자체가 안 돼요. 착수가 있음을 전제로 해서 예비죄의 방조가 가능한 거예요. 그 밑에 나와 있어요. 밑에 판례 별표.
밑에 판례 별표. 자, 보세요. 정범, 종범은 정범의 행위 중에 이를 방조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빨간색으로 착수 전이라 할지라도 동그라미, 밑에도 착수 전이라 할지라도 동그라미. 그 밑에 정범이 실행행위에 나아갔다면 이게 뭐야? 착수, 착수, 착수. 이게 있다면 성립한다. 방조가 성립한다. 밑에도 정범이 실행행위 나아갔다면 이게 뭐라고 뭐라고요? 이것이 가로 열고 실행의 착수. 이것이 이 옆에다가 실행의 착수가 있다면 그에 종속하여 성립한다고요. 착수에 나아갔단 말이 없으면 틀려요. 다시 올라가서 종료 이전 단계. 자, 종료 이전 단계는 두 가지가 있어요. 정범의 실행행위 단계. 예, 가능하죠. 일 번. 두 번째, 정범의 행위가 완료된 후에 결과 발생하기 이전에. 그게 이거야. 세 번이지. 또는 기수가 되기 전이라도 종료 이전 단계. 종료 이전 단계 가능합니다. 결과 발생 이전 단계 가능하고요. 실행행위 단계 가능하고요. 이것이 바로 전부 다 종료 이전 단계죠. 이 단계에서 가담했을 때 방조가 가능하다. 그게 바로 밑에 판례입니다. 자, 밑에 판례 별표 쳐보시고, 간호보조원의 무면허 진료행위가 있대요. 간호보조원의 무면허 진료행위가 있으면 가로 열고 이퀄 기수가 돼버리죠. 근데 의사가, 의사가, 의사가 이를 알고서 진료부에다가 기재를 했다. 이건 뭐죠? 기수 이후 종료 이전 단계죠. 그쵸? 그래서 무면허 의료행위 방조가 될 수 있다. 여러분요, 병원에 방문하면 한 번만 방문했다 하더라도 여러분 그것이 차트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일 년 후, 이 년 후, 삼 년 후, 십 년 후에 가더라도 그 병원 차트에 기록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한 번, 한 번 써먹고 안 써먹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간호보조원의 무면허 진료행위가 있은 후에, 그쵸? 기수가 된 이후에 의사가 가담했다 하더라도 종료 이전 단계에서 가담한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 줄 나와 있잖아. 진료부는 계속적 진료의 참고로 공하여지는 진료 상황부이므로, 그쵸? 따라서 끝나기 전에, 종료되기 이전에 의사가 가담했을 때는 무면허 의료행위 방조가 된다. 그것이 바로 이 두 번째 박스와 관련된 판례입니다. 자, 세 번째 볼게요. 범죄가 완전히 끝난 이후에 방조하는 것을 사후 종범이라 하는데요. 이때는 방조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독자적 별개의 범죄가 되는 것인데, 이 독자적 별개의 범죄가 바로 밑에 나와 있는 작물보관죄, 증거인멸죄, 범인은닉죄가 되죠. 이 독자적 범죄라고 하는 것은 각칙에 나와 있어요. 각칙에 나와 있기 때문에 형법상의 총칙상의 범죄 삼십이 조가 적용되지 않는 겁니다. 그게 맨 밑에 판례죠. 체크하시고. 종범, 정범의 범죄 종료 후에, 종료 후 세모 쳐보시고, 이걸 뭐라 부른다 그랬어요? 사후 방조라 그랬는데 이건 성립할 수가 없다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